안녕하세요. 팔월 십삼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 NAVER, 카카오페이, 라파스, 마음AI, 에이엘티 그리고 우리가 오선, 십선 매매하고 있는 종목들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 보기 전에 어저, 어제 영상에서 후원해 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호명 한 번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저께 엘지 에너지 솔루션 영상에서 김상중님이 오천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예, 정말 감사합니다. 자, 요렇게 호명을 마치고요. 예, 오늘은 브이원텍을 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이원텍, 브이원텍을 제가 이제 장중에 한, 지금 얘가 이십 퍼센트까지 갔었거든요. 예, 근데 이제 제가 한 십팔, 저도 십팔 퍼센트대쯤 봤어요. 예, 그래가지고 장중에 바로 게시물에 올려드렸는데, 어, 잘 못 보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어, 댓글을 보니까 그 전에 이제 손절하신 분도 계시고 참 그렇더라고요. 예, 그래서 일단 최근에 진성 티씨를 잠깐 볼까요? 예, 진성 티씨가 최근에 이제 우리가 요때 매도를 했었죠. 예, 요때 매도를 할 때도 우리가 매수를 이때쯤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이때까지 거의 한 두 달 정도 걸렸습니다. 두 달. 예. 두 달 정도 걸렸고, 어, 지금 보시게 되면 브이원텍 같은 경우도 거의 요때쯤 매수를 했거든요. 요때가 거의 유월, 유월 초, 유월 구일인가 팔일인가 아마 구일인가 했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오늘이 팔월 십삼일이니까 두 달 조금 더 걸렸죠. 예, 그래서 두 달 만에 걸렸는데, 음, 저는 이제 전량 매도했습니다. 원래 이제 우리가 목표가는, 예, 육천백십 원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육천백십 원을 우리가 목표로 잡았는데, 고생도 했고, 예, 고생도 두 달간 고생도 했고 했기 때문에 십 퍼센트 이상 수익되면은 매도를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매도를 못 하신 분도 있는 것 같아요. 못 하신 분들은 그냥 홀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십 퍼센트대쯤 매도를 하시든 아니면 육천백십 원에 십 퍼센트에 뭐 전량, 아, 반매도 하시고, 예, 육천백십 원 가면 뭐 전량 매도를 하셔도 되고. 근데 제가 이제 오선 십선 매매에 대해서 조금 잠깐 설명을 좀 드릴게요. 예. 일단 우리가 항상 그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그 이후에 이제 조정일 때 들어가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삼팔하고 보는 거죠. 예. 삼팔하고 보는 거기 때문에 이제 단순하게 그냥 우리가 그냥 엘리어트 파동을 그리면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그릴 수 있죠. 예. 근데 요거를 좀 더 디테일, 디테일하게 그리면은 어떻게 그릴 수가 있냐면, 자, 일, 하나, 둘, 셋, 넷, 다. 요게 일, A, B, C. 그리고 일, 이, 삼, 사, 오, 그리고 A, B, C, 그리고 일, 이, 삼, 사, 오 요렇게도 그릴 수 있는 거거든요. 예, 그렇게 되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가 일 파, 예, 여기가 이 파, 여기가 삼 파, 사 파, 오 파. 예, 아까 맨 처음에 그렸던 그림이랑 같은 그림인데 세부적으로 보면 이렇게 그릴 수가 있는 건데, 우리가 오선 매매하고 십선 매매하고는 종목들이 예를 들면 삼의 삼 파, 예, 여기일 수도 있고요. 예, 여기일 수도 있어요. 예, 삼의 일 파일 수도 있고, 예, 삼의 일 파 때 들어간 경우는 빨리 끝날 수도 있고, 삼의 이 파 조정이 짧을 거 아니에요. 근데 삼의 삼 파에 들어갔어도 삼의 사 파 조정을 받고 삼의 오 파가 있으니까 짧게 끝날 수가 있는데, 예를 들면 알고 봤더니 삼의 오 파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우리가 정확히 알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은 사 파의 조정을, 사 파의 조정, 오롯한 하나의 파동을 기다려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시간이 좀 걸리는 겁니다. 다음에 이제 오 파가 있으니까 버티긴 하는데, 이 사 파, 그리고 이제 일 파가 있고, 음, 한 번 더 그리면 일 파, 음, 일 파가 있고 이 파가 짧으면 삼 파가 나오고 사 파는 또 길어요. 이 파의 조정 길이와 사 파의 조정 길이는 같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파 조정이 짧으면 사 파가 또 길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어떤 경우는 뭐 일 년도 넘게 걸릴 수도 있고 이 년이 걸릴 수도 있고 그런 거기 때문에, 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가 오선 매매, 십선 매매하고는 종목들을, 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브이원텍 같은 경우를 봅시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과거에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갔는데 우리는 짧게 조정받고 이렇게 가기를 바라는 거죠. 예, 바라는 건데 길어질 수도 있다. 예, 길어질 수도 있고, 이게 물론 이 두 달이라는 기간 동안, 그리고 솔직히 뭐 구독자분하고 저하고 뭐 일면식도 하나 없는데 얼굴도 모르는 상태에서, 물론 제가 이제 물론 제가 이제 아 괜찮다라고 했는데, 어, 구독자분 같은 경우는, 예, 매수, 나를 믿고, 예, 내 채널을 보고 매수하는 경우도 있는데 백 퍼센트는 없어요. 예, 백 퍼센트는 없는데 시간을 조금 길게 가지면, 예, 물론 뭐 삼 일 만에 사 일 만에 끝나는 경우도 많았잖아요. 어떤 경우는 뭐 다음날 바로 상승해서 매도한 적도 있었잖아요. 예, 그런 경우도 있는데, 음, 정말, 정말 내가 이거를 손절하고 정말 들어갈 수 있는 종목이 진짜 좋은 게 있다. 그래도 그 종목이, 저도 이거 선택할 때 얼마나 선, 고민을 많이 하고 하는데요. 예. 그래도 되게 좋아 보일 것 같은데도 눌리거나 밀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음, 적정선에서, 그러니까 손절했다라고 얘기 들으면 저도 마음은 아프죠. 예, 저도 마음은 아픈데, 음, 음, 본탈이라도 하고 나왔으면 좋겠고, 음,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어, 오늘 장을, 오늘 그래서 영상을 조금 빨리 보고, 예, 요 말씀을 드리려고 지금 시간이 지금 아홉 시 이십 분, 이십 분이거든요. 빨리 봐도 오늘 뭐, 그래서 요, 이 영상을 조금, 이 설명을 좀 드리고 싶어서, 예, 조금 일찍 시작을 했고, 그리고 아까 이제 일단은 제가 볼 때는, 음, 우리 매수가가 저 라인, 지금 가로 라인을 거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웬만한 분들은 수익이긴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내일 뭐 떨어질지 상승을 할지는 아직은 알 수는 없는데, 윗꼬리를 길게 달았다는 거는 어쨌건에 여기가 매도세가, 예, 매도세가 강하다는 거잖아요. 그쵸? 예, 그리고 이 장대 음봉 있잖아요. 이 장대 음봉. 음, 이 장대 음봉의 뭐예요? 절반이 강력한 저항대예요. 여기가. 예. 예, 여기가. 그래서 요 라인이 강력한 저항대잖아요. 예. 과거에도, 과거에도 얘가 요 라인을 넘으려고 몇 번 시도했다가 실패했잖아요. 그러고 나서 빠졌다가 힘을 모아서 이제 거기까지 다시 한번 재돌파를 하려고 시도했지만 이 장대 음봉의 절반을 예, 건드렸기 때문에 일단은 건드렸으니까, 예, 다음 조금 눌리더라도 다시 한번 도전을 하면 그때는 뚫리겠죠. 예, 뚫리니까, 어, 정 매도 못 하신 분은 그냥 홀딩을 좀 하세요. 예. 뭐 못 보셨는데 어쩔 수 없지 뭐. 예. 장중에 막 올라가 가지고 분봉을 보게 되면, 예, 저도 이때 한 시 막 요때 봤거든요. 예. 운 좋게 봤어요, 저도. 예. 다른 거 막 종목 찾고 있다가, 저는 이제 오늘 그 심텍 보느라고, 예, 심텍 보느라고, 심텍이랑 엔켐이죠. 예, 엔켐 보느라고, 음, 하여튼, 예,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리고 이제 그 구독자분 중에 뭐 언니분은 어저께 매수를 하셨다 그래, 어저께 매도, 매수를 해서 오늘 십팔 퍼센트 수익이 났다 그랬는데, 운이 좋은 거죠. 예, 운이 좋고, 어떻게 보면 살 수도 있는 자리예요. 예, 이렇게 추세선을 그으면, 예, 이렇게 추세선을 그으면, 예. 어저께까지가 이제 이렇게 끝났거든요. 예. 요거 없다라고 치면, 예. 요런 자리가, 요런 자리가 원래는 이제 보고 있다가, 예. 여기를 뚫어내면, 예. 계속 걸렸잖아요. 그쵸? 예. 너무 여기도 건드렸고, 제가 요 설명도 했을 텐데 계속 건드리고 있다. 이걸 뚫고 오늘같이 이렇게 많이 상승할지는 몰랐는데 오늘 전량 매도가 됐다. 저는, 저는 전량 매도 했습니다. 예, 전량 매도 했고, 음, 매도 안 하신 분은 홀딩을 하시고, 음, 그리고 오늘 제가 이제 종가 베팅을 한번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오늘 그 심텍, 예, 심텍을 제가 오늘, 제가 이제 이 장대양봉이 나왔을 때, 아, 얘가 우리 조건에 십팔 퍼센트 상승을 했고, 얘가 갭상승이 안 나왔다. 그래서 이거는 오선 십선 매매가 아니라 눌림목 매매로 봐야 된다. 그래서 이 양봉의 중간이죠. 예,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중간을 찍읍시다. 그래서 요 라인을 오늘 이탈을 과하게 했어요. 예, 과하게 했는데 그 어떤 분이 댓글 뭐 다, 달았는데 심텍 뭐 뭐가 뭐 손실 났다, 뭐 파생 상품인가요? 예, 뭐 그랬다, 그 뉴스가 떴다라고 그러는 것 같은데, 뭐 거래량이 일단 나오질 않아 가지고, 예, 겁이 안 났습니다. 물론 이제 내일 더 하락할 수도 있어요. 예, 내일 더 하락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 이 절반 라인도 내려왔고, 또 한 가지는 거의 뭐 밑둥까지 내려온 거죠. 예, 밑둥까지도 내려왔기 때문에, 음, 오늘 그냥 종가 베팅 해봐도 뭐 그렇게 뭐 물릴 수도 있겠죠. 예, 또 조정, 또 밀릴 수도 있겠지만 어차피 오늘 매도했으니까, 예, 매도한 물량 매수해도 되는 거니까 여기까지도 밀릴 수 있겠죠. 갭 라인까지. 근데 일단은, 어, 갭 상승을 했기 때문에 여기가 강력한, 예, 지지대거든요. 예, 여기가 강력한 지지대인데 한번 찍었긴 했지만, 예, 일단 지지가 나왔고 밑꼬리를 달았기 때문에, 어, 재상승을 할 수도 있으니까 매도는 그냥, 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일단 얘가 갈 수 있는 거는 얼추 보면 삼만 원이다. 예, 심텍은 여기 하나의 파동이 나왔고, 예, 조정이 나왔고, 얘가 올라간 만큼 올라간다라는 전제하로 찍어보면, 예, 삼만 원, 이만 구천구백육십 원이니까 얼추 뭐 삼만 원까지는 갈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삼만 원 전에라도, 예, 삼만 원 전에라도 십 퍼센트 정도가 된다라 그러면 오늘 종가가 이만 오천칠백오십 원이니까 이만 오천칠백오십 원에 십 퍼센트면 얼마가요?
이만 팔천삼백 원이잖아요. 예, 그러면은 여기 전고점만 가도, 여기 전고점만 가도 십 퍼센트니까 뭐 이때 전량 매도를 하셔도 되고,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나는 오 퍼센트만 상승해도 좋아. 그럼 뭐 오 퍼센트 매도하실 분은 오 퍼센트에 뭐 절반 매도 하시든지, 어, 아니면 전량 매도 하시든지, 그거는 이제 각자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런 식으로 한번 대응을 해보자고요. 심태. 예. 그리고 내일은 또 엔케임을 한번 노려볼 겁니다. 예. 오선에 닿으면 살지, 아니면 십 선에 닿을지. 오 선 닿으면 조금 매수를 한번 해보자고요. 음, 내일 우리가 에코프로 비엠도 놓쳤잖아요. 그쵸? 예, 십 선에 할까 하다가, 예, 에코프로 비엠도 과거에 요렇게 됐을 때, 예, 아, 이날 종가 베팅을 할까. 어떻게 보면 오늘도 종가 베팅을 해볼 수 있는 자리인데, 그래도, 예, 오선 닿으면 하자 그랬는데 닿자마자 그냥 상승해 버려 가지고 에코프로 비엠은 놓쳤죠. 예, 놓쳤으니까 엔캠도 일단 노려보자고요. 일단 얘도 일단 이백사십 선 아래에 있기 때문에 일단 이백사십 선 근처까지는, 예, 먹을 자리는 한 십 퍼센트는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이지니까. 그리고 얘가, 어, 어제 그제 이 양봉 캔들이 거래량이 좀 나름 많이 실렸어요. 예. 많이 실렸잖아요. 그쵸? 예, 많이 실렸기 때문에, 음, 내일 장중에 코멘트 한번, 아니, 어, 내일 한번 날려볼게요. 예, 저기 뭐야, 게시물에 글을 올릴 테니까, 예, 그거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NAVER 볼게요. 자, 네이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도 오늘 뭐 영 점 구공 퍼센트 상승이 나왔는데, 뭐 특별한 건 없죠. 아직 뭐 저점을 또 한번 오늘 갱신했어요. 예, 저점이, 어, 이십이만 천오백 원까지 나왔는데, 예, 일단 홀딩 하겠습니다. 이 양봉의 그냥 절반이라고 보자고요. 예, 절반. 예, 여기서 그냥 싸우고 있다. 예, 여기서 좀만 더 쓰리 바닥이죠. 예, 원바닥, 투바닥, 예, 쓰리 바닥이다. 그 옆으로 기고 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홀딩 할게요. 카카오페이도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 예, 옆으로 계속 기고 있습니다. 하락이 더 이상 안 나오고 옆으로 기는 거는, 예, 기다려줘야 됩니다. 예, 기다려주자고요. 거래량 없이 쭉 빠지고 있으니까 기다려주자고요. 이 차 매수했던 물량 요 날 있죠. 예, 요때 매수하신 물량은 어느 정도 수익이 나면 요 라인 정도 팔만 원 정도 라인 되면 매도를 하세요. 자, 라파스도 오늘 나름 육 퍼센트 상승이 나왔는데 오 선, 십 선, 이십 선을 한 번에 회복했죠. 예, 그런데 오늘 그 다른, 음, 비만 치료제 종목들이 좀 많이 올랐어요. 인벤티지랩도 이십일 퍼센트, 블루엠텍도 십이 퍼센트, 펩트론도 십이 퍼센트 이렇게 상승이 나왔는데 라파스만 좀 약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단 블루엠텍을 좀 잠깐 볼까요? 예, 블루엠텍을 보게 되면, 어, 얘도 이제 블루엠텍 같은 경우도 고점 대비해서 이제 에이비씨가 나온 거죠. 예, 에이비씨가 나왔는데 연장으로 한번 빠지고 또 쌍바닥을 찍고 이 쌍바닥 라인을 오늘 넘어서면서 안착까지 하고 거래량도 오늘 실려줬다. 그래서 음, 좋아지고 있으니까, 예, 라파스도 우리 라파스도 꽤 오래 걸렸잖아요. 그쵸? 라파스, 라파스 우리 한지 꽤 오래됐어요. 작년 십일월이에요. 예, 거의 일 년이 돼가요. 근데 이제 물론 이제 우리가 산 라인이 요 라인이니까, 요 라인이니까 요때 매도를 하신 분이 있었겠죠. 이또, 이때 매도하신 분도 있고 이때 매도하신 분도 있겠죠. 예, 알게 모르게. 예. 수익이 이십 퍼센트 이상 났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더 큰 욕심이 있었기 때문에 버티자고 했던 거였죠. 예. 홀딩입니다. 라파스. 예, 라파스 화이팅. 자, 마음에이아이도 오늘 플러스 영 점 칠사 퍼센트인데 뭐 특별한 건 아직 없죠. 예. 얘도 오늘 좀 저점을 한번 더 갱신했어요. 그래서 거의 뭐 여기가 얼마인가요? 이만 원. 예, 아직 갭은 아직 안 메꿨는데 좀 안 메꿨으면 좋겠어요. 예. 자, 브이온텍은 브이온텍 가지고 계신 분 댓글 주세요. 예, 만약에 손절을 거의 다 하셨거나, 예, 없으면은 그냥 안 보고, 어, 한 분이라도 브이온텍을 가지고 계신다 그러면, 어, 계속 연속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이온텍은 댓글 주세요. 에스비비테크도 홀딩을 하겠습니다. 예, 홀딩을 할게요. 엔젤 로보틱스도 마찬가지, 특별한 거 없고, 에이엘티가 드디어 이제 이 양봉 있죠? 이 양봉의 중간 라인을 그냥 하나 살짝 그어볼까요? 얼추 그냥 한 요 정도로 잡을까요? 거의 절반 되나요? 예, 여기, 여기를 딱 찍읍시다. 예, 찍고, 찍고 보면, 찍고 보면, 짠, 짠, 계속, 계속 실패한 거죠. 예, 돌파하려다가 실패, 돌파하려다 실패, 또 돌파하려다 실패. 오늘은 이제 돌파해서 안착까지는 했습니다. 그래서 좋은 모습으로 일단 마무리가 되었는데, 음, 내일, 내일 한번 기대해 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나만 기대하는 건가? 예, 내일, 내일 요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깃발 모양이죠. 예. 내일 한번 돌파하는지 한번 보자고요. 돌파 못하면 또 다음에 하면 되죠 뭐. 예. 해주면 좋고, 예. 해주면 좋고, 예. 이렇게 한번 장대 한번 한번 싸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아, 요즘 오늘 뭐 필라델피아 지수도 오늘 거의 뭐 삼 퍼센트 오르고, 오늘 반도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반도체가 몇 가지 있잖아요. 에이엘티도 물론 반도체지만 에이엘티도 있고 제이티도 있고, 그런데 오로스도 있고, 그런데 와이씨캠도 있고 한데 뭐 크게 가지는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노을도, 노을도 아직 특별한 게 없고요. 에코프로 머티도 이 퍼센트 상승 나왔는데, 음, 오늘 거래량이 줄면서 상승형 음봉. 예, 일단 나쁘진 않습니다. 어쨌건 얘도 윗꼬리의 절반 라인에 거의 올라왔어요. 음봉이긴 하지만, 예. 보자고요. 예. 일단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는, 예, 음, 다음 주 수요일까지 그때 한번 상승을 기대해 보는 거죠. 내일 상승해 주면 좋고, 일단 제가 오거래일 안에, 오거래일 안에 그래서 다음 주를 기대를 해보는 건데, 내일 가도 상관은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일단 한번 보자고요. 제노코도, 예, 제노코도 쌍바닥 중입니다. 예, 제이티도 오늘 특별한 게 없었어요. 오로스마 오늘 조금 올랐죠. 예, 장중에는 십 퍼센트 넘게 오르다가 윗꼬리를 좀 달았는데 좋습니다. 예. 굳이 뭐 추세선을 긋자라고 보면 여기서는 너무, 너무 타이트하죠? 아, 여기 걸렸네요. 그쵸? 예, 여기. 예. 거의 여기 걸렸다고 봐야겠죠? 예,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그으면, 예. 예. 요 선이랑 요 선을 이으면, 예, 요 라인에 딱 걸친 것 같아요. 예. 조정 받고, 예, 조정 좀 받더라도 여기만 넘어가 준다라 그러면, 예, 그 앞에를 보러 가겠죠. 예. 오로스도 가지고 계신 거죠? 예. 코리아 서키트도 오늘 삼 퍼센트 정도, 예, 상승이 나왔습니다. 예. 홀딩, 예. 얘가 이제 이십 선 꺾이는 자리 있죠. 예, 거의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그래서 여기서 일단 한번 저항을 받은 건데, 예, 눌렸으면 좀 강하게 쏴주면 좋겠지만 못 쏘고 있어요. 예. 코리아 서키트는 어떻게 할까요? 얘는, 예, 일단 홀딩. 예. 와이씨캠도 삼 점 칠사 퍼센트 상승 나왔고요. 하스도, 예, 하스도, 하스도 홀딩 하자고요. 예.
하스도 이렇게 보면, 그쵸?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면은 아까 그 뭐죠? 예, 저거 봤던, 예, 브이원텍, 예, 브이원텍은 오늘 요런 자리에서 쫙 쏜 거고, 예, 얘는 쫙 쏘진 못하고 좀 쏜 거죠. 예, 좀 쏜 거고, 예. 이렇게 추세선을 그었을 때, 예. 아니면 얘랑 이렇게 그으면, 예, 얘랑 이렇게 그으면 아직은 여기가 아니니까 얘가 돌파를 여기를 했다가 뭐 눌렸다가 눌렸다가 뭐 이렇게 재상승이 나오든지. 하스도 홀딩이에요. 예, 조금 더 홀딩 합시다. 예. 알아요, 물린 거. 예. 저도 있어요, 하스. 예. 이건 홀딩스는 계속 홀딩이고요. 예, 센서뷰도, 예, 홀딩이고요. 예, 고영도, 어, 얘도 이제 조금씩 올라가려는 모양을 잡아나가고는 있는데 아직은, 예, 이렇게도 글 수가 있고 요렇게도 글 수가 있겠죠. 예, 요 라인으로 보면 올라탔으니까, 예, 조금만 더 보자고요. 일단은 요렇게 그으면 요 라인, 요 라인까지 넘어줘야겠죠. 예, 요 라인까지. 예. 넘고 지지받고 이렇게 가야 될 거예요. 예. 거래량이 안 나왔기 때문에. 심플랫폼도, 예, 지금은, 예, 비빌대고 있지만 조금만 더 버티자고요. 예, 이스트소프트도 마찬가지. 이스트소프트도 조금만 더 홀딩합시다. 예. 최근에 이제 우리가 오선 십선 매매 종목이 다 물려가지고 심플랫폼, 이스트소프트 들어가면서 두 개 물리고 또 NAVER 카카오페이가 물려고 이런 식으로 돼버리니까, 예, 조금 재미가 없어지는데 그래도 하나하나씩, 예, 치고 나가면 됩니다. 예. 브이원텍도 어쨌건 간에 하나 정리했고, 예, 최근에 진성티이씨도 정리했고 뭐 이런 식으로 정리 하나하나씩 합시다. 예. 자, 예, 일단 오늘, 어, 브이원텍 정리 거의 했고, 예, 심텍을 오늘 들어갔으니까, 예, 심텍 보자고요. 예. 내일 혹시나 밀리더라도 또 쫄지 마시고 주식은 사면 물릴 수 있는 거예요. 예. 아셨죠? 예. 오늘 영상 이렇게 보고 마무리하고, 저는 내일 그 목요일 금요일 제가 쉬잖아요. 그래서 목요일 날은 오전에 시간 되면 이차전지 종목이 상승을 하면 장중 영상을 볼 거고요. 예, 이차전지 종목들이 힘이 좀 약하면, 예, 저는 그냥 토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